할렐루야.
아멘.
오늘 은혜 나눈 본문 말씀 시편 백육 편 이십팔 절 대독에 올리겠습니다.
아멘.
그들이 또 브올의 바알과 연합하여 죽은 자에게 제사한 음식을 먹어서 그 행위로 주를 경노케 함으로써 재앙이 그들 중에 크게 유행하였도다.
아멘.
아멘.
오늘 제목 제사한 음식 이런 제목 가지고 추석 명절을 맞이하여 은혜의 말씀을 나누기로 하겠습니다.
아멘.
잠시 기도 올려드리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아름다운 명절을 허락하여 주시사 부모를 공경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명절을 허락하여 주시사 서로 고향에서 부모 형제를 공경하고 섬길 수 있는 귀한 명절을 주시사 그 명절을 통해서 여호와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을 수 있는 귀한 복된 명절로 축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하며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려옵나이다.
아멘.
아멘. 네, 이제 내일이면은 우리 구정 명절을 허락하셔서 지금 많은 분들이 고향으로 부모 형제를 찾아가는 모습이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이제 내일 우리 구정 명절 때 많은 분들이 음식을 차려놓고 또 이렇게 제사 지내는 우리 고유의 풍습이 있지만은 그것이 하나님 말씀과 은혜와 어떤 관계 있는가를 제사 음식을 가지고 오늘 은혜 말씀을 나누기로 하겠습니다. 우리 풍습에 이렇게 아름다운 풍습이지만은 이런 풍습은 원래 어디서 나왔는가? 원래 우리 구약에서 보면은 신명기 십육 장 이 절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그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우양으로 내 하나님 여호와께 유월절 제사를 드리되 그랬어요. 구약에 어떻게 되냐? 우리 피조물이 우리 창조물 하나님께 양이나 소를 잡아놓고 제사를 올려서 하나님께 감사를 올리되는 이것이 구약입니다. 그러면 신약의 제사율은 어떻게 됐냐? 신명기 십육 장 이 절에 음, 죄송합니다. 시, 어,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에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신약에는 제사가 어떻게 됐냐? 하나님께 거룩한 주일날 만나서 예배 드리는 것이 제사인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에 아버지께서는 참으로 예배하는 자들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이렇게 자기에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 피조물을 남자와 여자로 하나님 형상대로 복주고 창조하시다 우리 피조물들이 이 땅에서 복받고 나눠주고 정복하게 살아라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더 많은 복을 주시기를 원하는데 어째서 복을 주시냐? 예배 드릴 때 복을 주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 복을 주시려고 십 계명을 해서 제일 계명을 이렇게 우리에게 계명을 주셨어요. 출애굽기 이십 장 삼 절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내게 있지 말게 할지어다. 우리는 오로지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 여호와만 섬기게 돼 있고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키는 제일 계명을 주시고, 출애굽기 이십삼 장 십삼 절에 내가 네게 이른 모든 일을 삼가 지키고 다른 신들의 이름을 부르지도 말며 네 입에서 들리지도 말게 할지니라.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에요. 우리에게 주신 다른 이름은 부르지 말고 말도 하지 말고 내 귀에 안 들리게 해라. 내가 너희를 오로지 창조하셨기 때문에, 창조했기 때문에 너희는 나만 경외하고 신뢰하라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에게 권면하고 교훈하고 계십니다. 출애굽기 이십이 장 이십 절에 여호와 외에 다른 신에게 희생을 드린 자는 멸할지니라. 다른 신에게 절하지 말고 제사 지내지 말라고 말씀하시고, 신명기 팔 장 십구 절에 내가 만일 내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다른 신들을 쫓아 그들을 섬기면 그들에게 절하면 내가 너희에게 증거하노니 너희의 너희가 정녕 멸망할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우리 피조물에게 경고를 하셔요. 그러면 하나님은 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냐? 우리 하나님은 제사를 지내지 말라고 하셔서 조상에게, 제사는 이렇게요. 다른 데서는 죽은 조상에게 제사를 지내는 것이 죽은 사람한테 지내는 게 아니고 부모에게 효도하는 거다. 또 아니면 그 제사하는 것이 사람이 죽으면 천국과 연옥과 지옥이 있는데 연옥에 있는 죽은 우리 조상을 자꾸 제사함으로 천국에 가게 한다. 이런 말씀이에요. 그래서 왜 기독교는 부모에게 제사를 못하게 하냐? 이렇게 자꾸만 이렇게 거부 반응을 일으키는 분들도 많이 있어요. 오늘 아이티에스 티비로 이렇게 방송을 들으시는 시청자 여러분, 기독교는 그런 종교가 아니고 기독교는 어떤 종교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신명기 오 장 육 절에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준 땅에서 내 생명 길고 복을 주리라. 기독교는 부모를 공경하라고 되어 있는 계명과 교훈을 하는 부모를 먼저 섬겨야 됩니다. 부모를 먼저 섬기는 것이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야. 나를 창조하신 부모님, 나를 창조하신 전능하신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뭐냐? 나를 잉태하신 내 부모님을 잘 섬기는 것이 곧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거다. 이렇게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래서 가정을 잘 섬기고 부모를 섬기는 분, 그 가정교회가 바로 오늘날의 십자가를 달고 예배를 드리는 가정교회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예. 그래서 또 신명기 이십칠 장은 그 너희 부모를 공경하라. 여기는 저주를 받을 것이야. 너희 부모를 경홀히 여긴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모든 백성들은 아멘 할지어다. 부모를 경홀히 여기지 말라고 했어요. 부모를 공경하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잠언 이십삼 장 이십 절 내 부모를 즐겁게 하면 너 난 여호와를 기쁘게 하라.
아멘.
잠언에도 솔로몬을 통해서 이렇게 내 낳은 부모를 즐겁게 하며 너를 낳은 어미를 기쁘게 하라. 우리는 아버님이나 어머님을 공경하고 기쁘게 해야 된다는 우리 기독교의 윤리와 교육입니다. 또 레위기 십구 장 삼 절 너는 각 사람은 부모를 경외하고 나의 안식일을 지키라. 나는 너희 하나님이라. 부모를 경외하며 나의 안식일을 지키라. 부모를 경외하고 집에서 부모를 경외하고 주일날 나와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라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교훈하고 계시는 것을 텔레비 보고 계시는 오늘 시청자 여러분은 이 말씀을 잘 들으시고 은혜 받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또 마태복음 십오 장 사 절은 하나님이 이르셨으되 내 부모를 공경하라 하시고 또 내 아버지나 어미를 비방하는 자는 죽임을 당하리라. 이렇게 엄하게 교훈하고 계셔서 우리 기독교는 어머니 아버지를 잘 공경하고 조상을 잘 공경하고 섬기고 기쁘게 하라는 교훈의 기독교인 것을 다시 한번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러면 우상은 뭐냐? 왜 우상에게 절하지 말라고 하느냐? 우상을 어떤 것이 우상이냐? 시편 백십오 장 사 절에 저희 우상은 은과 금이요. 우리는 지금 이 세상에 살면서 모든 것들이 은금 물질에 따라서 모든 것을 희생하고 모든 몸과 마음을 정성을 다 드리고 다른 것은 다 외면한 채 사는 그것이 바로 우상이라고 해요. 그래서 우리는 돈을 은을 싫어하고 배척하는 게 아니라 그 은과 금을 다른 사람 배고프고 힘들고 어렵고 이런 분들을 위해서 나눠주고 베풀어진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는 이런 데 돈을 쓸 수 있는 돈은 아름다운 돈이다, 아름다움이다, 기쁨이다, 은혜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데, 또 우상은 뭐냐? 사람의 수공물이라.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이 우상인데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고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입이 있어도 말도 못하고 눈이 있어도 보지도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도 못하고 코가 있어도 냄새를 맡지 못하고 손이 있어도 만지도 못하고 발이 있어도 걷지도 못하고 목구멍으로 소리도 못하느니라. 이것이 바로 우상이다. 나무나 돌로 만드는 것들을 그 앞에 놓고 절하고 제사 지내고 이런 것들이 뭐냐? 눈이 있어도 보지도 못하고 귀가 있어도 우리가 말을 해도 듣지도 못하고 코가 있어도 음식을 줘도 냄새도 못 맡고 또 발이 있어도 걷지도 못하고 이런 것들이 우상인데 이런 것들한테 제사나 기도나 할 필요가 없다. 이것이 바로 우상이다. 우상을 만든 자와 그것을 의지한 자가 다 그와 같으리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만든 자나 그 앞에서 제사를 지내고 기도하는 사람들은 다 우상을 섬기는 거다. 이렇게 성경은 정의를 내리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 명절에 구, 구정 때 음식을 차려놓고 그 앞에서 죽은 사람 앞에 제사 지내는 것들을 어떻게 성경에는 명시했는가 하니 로마서 십 장 이십오 절에 무릇 시장에서 파는 것은 양심을 위하여 묻지 말고, 우리가 시장에서 음식을 사는 것은 어떤 것을 묻지 말고 우리가 돈 주고 샀으니 당연히 음식을 먹으라고 되어 있고, 이십육 절 이는 땅과 거기에 충만한 것이 주의 것이라. 하나님이 모든 음식을 우리에게 주셨다. 그래서 우리가 사는 것은 우리가 자유롭게 음식을 먹되, 이십칠 절 불신자 중 누가 너희를 청하며 너희가 가고자 하거든 너희는 앞에 무엇이든지 차려놓은 것을 양심을 묻지 말고 먹어라. 다시 말해서 여러분들이 지금 추, 저, 구정에 누가 와서 음식을 먹으라고 예, 교회 다니시는 분이 다니지 않는 분이 예수를 믿지 않는 분이 음식을 먹으라고 하면 그 음식을 양심을 위하여 제사 지낸 음식인지 아닌지 묻지 말고 먹으라고 해요. 불신자가 했을 경우에는. 그런데 이십팔 절 누가 너희를 이것을 제물이라고 말하거든 알게 한 자와 및 양심을 위하여 먹자. 예수 믿는 분이나 누가 아 이거는 제사 지낸 음식이다 이렇게 알려주셨을 때는 그 음식을 먹지 말라고 하나님께서 교훈하고 계셔요.
왜 그러냐? 내가 만일 양심은 내 것이 아니요, 내가 말한 양심은 내 것이 아니요 남의 것이니 어찌하여 자유자가 남의 양심으로 말미암아 판단을 받으려. 양심, 우리 양심 뭐냐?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지키는 이 양심, 이것이 제물을 먹음으로 인해서 어떻게 죄를 짓느냐? 그 양심이 내 양심이 아니고 남의 양심이 되겠느냐? 이렇게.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했냐? 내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라. 우리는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는 거지, 우리는 제사를 조상을 위하여, 죽은 조상을 위하여 제사하고 그 음식을 먹는 게 아니라고 하나님은 교훈하고 계세요. 그러면 왜 제사를 지나고 우상을 섬긴 사람을 멸하느냐? 고린도전서 팔 장 삼 절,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면 이 사랑은 하나님이 아신 바 되었으니 하나님은 한 분밖에 없는 줄 아노라. 우리 창조주, 우리 조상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기에 우리 신은 오로지 우리를 창조하신 여호와 하나님밖에 없다. 다른 신은 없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교훈을 주시고 하나님은 우상을 섬긴 자에게 벌을 하신다고 그랬어요. 비록 하늘이나 땅이나 땅이나 신이라 칭하는 자가 있어 많은 신과 많은 주가 있으나, 그러나 우리에게 한 사람 곧 아버지가 계시니 만물이 그에게 났고 우리도 그를 위하여 또한 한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만물로 그를 말미암아 우리가 나음을 입었기 때문에 우리는 창조주 하나님만 섬기고 창조주 하나님이 모든 것을 창조하시고 우리를 창조하셨기 때문에 그 창조주만 섬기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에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창조하셨나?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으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남자와 여자를 창조한 사람을 어떻게 했느냐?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 고기와 공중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는 복을 우리 남자와 여자에게 주시고 우리를 창조하시기 때문에 그 창조하신 하나님을 우리는 경외하고 예배하고 그 하나님에게 찬양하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은혜 주시고 복을 주셨다. 그렇기 때문에 그 하나님이 다른 신을 섬기면 하나님이 벌을 주신다고 되어 있어요.
아멘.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십삼 절 평강 하나님이 친히 너희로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강림하실 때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하나님은 우리를 뭐를 원하느냐? 하나님이 우리를 복을 주고 우리를 창조하시기 때문에 이 땅에 살다가 허물있고 어렵고 연약하지만 우리에게 교훈은 뭐냐? 우리 혼과 영과 몸을 주님이 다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에덴 동산 천국으로 데려갈 때까지 우리 몸을 거룩하게 강건하게 잘 보존하고 있다가 주님 오실 때 다시 우리를 천국으로 하나님이 데려가시겠다. 그래서 이 땅에 있을 때도 우리 몸이 거룩하고 강건하게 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다. 그래서 전도서 삼 장 이십일 절, 왜 하나님이 우리를 다른 것을 못 섬기게 하느냐? 인생은, 인생의 영은 위로 올라가고 짐승의 혼은 아래 곧 땅으로 내려갈 줄 누가 아느냐? 우리가 이 세상에 왔다가 한번 죽을 때, 죽으면 누구든지 그리스도 심판대 앞에 심판을 받아 우리 영혼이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우리 영혼 하늘 천국으로 올라가고 짐승의 혼은 아래 곧 땅으로 내려간 줄을 누가 아느냐? 이걸 알아야 된다. 짐승의 혼은 뭐냐? 우리가 이 땅에 하나님의 피조물로 태어나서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고 우리가 천국에 가지 않는 그 영혼들은 지옥으로 간다. 땅 아래로 간다. 지옥으로 간다. 멸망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살아있을 동안에 하나님 말씀을 듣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살아계신 하나님만 경외하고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제사드리고 죽은 조상 이 혼이 떠나가 있는 이 사람들은, 이 혼들은, 이 영혼들은 우리가 아무리 제사를 지내고 음식을 지내도 영혼이 분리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정성과 음식을 받을 수가 없다고 성경은 그렇게 정의하고 있어요. 시편 백십오 편 십칠 절, 죽은 자가 여호와를 찬양하지 못하니 적막한 데 내려가는 아무것도 못하리라. 죽은 자는 찬양을 못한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하나님의 영, 예수의 영을 받은 사람만 하나님께 찬양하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못하는 이 사탄의 영에 속한 이 불신자들은 하나님을 찬양 못하고 그 사람들은 지옥에 가게 되는 그런 영혼에게 제사를 지낼 수는 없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세요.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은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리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하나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분들이, 성도들이 어떻게 했냐? 하나님께서 그 성도를 통해서 찬양을 받으시려고 우리 남자와 여자를 복주서 만드셨는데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께 찬양하고 하나님께 제사하기 위하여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위하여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셨기에 우리는 죽은 자에게 제사를 지내지 아니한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세요.
시편 백육 장 이십오 절에 저희 장막에 원망하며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치 아니하였다. 이러므로 저가 맹세하기를 저희로 강야하여 엎드려지게 하고 또 후손 열방중에 엎드려지며 각처에 흩어지게 하리라. 저희가 또 바알브올과 연합하여 죽은 자에게 제사한 음식을 먹어서 그 행위로 주께 경노케 함을 인하여 재앙이 그 중에 유행하였도다. 지금까지 말씀하셨던 모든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는 오로지 하나님만 경외하고 찬양해야지 죽은 자에게 제사한 음식을 먹고 우상을 섬기면은 재앙이 유행한다고, 유행하게 하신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레위기 이십육 장 이십일 절에 나는 너희를 그것을 내게 청종치 않을진대 내가 너희를 죄, 너희 죄대로 너희에게 칠배 더 재앙을 내릴 것이라. 이런 일을 당하고도 너희가 내게 돌아오지 아니하고 나를 대항할진대 나 곧 나도 너희를 대항하여 너희 죄를 인하여 너희를 칠배나 더하리라. 오늘 이 말씀을 들으시는 시청자 여러분, 이제 오늘부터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듣고 죽은 우상에게 절을 한다든지 우상을 섬기면은 여러분들도 하나님 말씀이 누구에게나 적용되는 것을 믿으시는 귀한 복된 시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신명기 오 장 십 절 나외, 나외는 외에는 위하는 신들을 내게 있지 말지어다. 너는 자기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밑에 물속에 있는 것이나 아무 형상이든지 만들지 말며 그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을 섬기지 말라. 여호와 너희 하나님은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너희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비로부터 아들에게 삼, 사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고 위에나 아래나 물 안에나 다른 우상을 위하여 절하고 제사 지내면 그 죄가 나한테만 오는 게 아니라 내 후손 삼, 사대까지 간다는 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이건 여러분이 알든 모르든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창조하시고 인간을 창조하셨기 때문에 그 법의 질서가, 그 말씀이 누구에게나 동일하게 예수를 믿든 안 믿든 다른 종교를 믿든 안 믿든 아무 종교를 믿든 안 믿든 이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피조물은 저나 여러분 누구에게나 동일하게 적용되는 이 복된 말씀을 믿으시는 귀한 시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대신 하나님은 우리에게 삼, 사대까지 죄를, 부모의 죄를 삼, 사대까지 그 죄를 갚게 하지만은 대신 하나님께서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여호와를 찬양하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분은 어떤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는 거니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킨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할렐루야.
아멘.
나의 잘못은, 나의 죄값은 자녀 삼, 사대까지 가지만 내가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고 창조주를 경외하고 창조주를 예배드리는 이런 계명을 지키는 그 부모서부터 자녀 후손까지 자손 천대까지 주는 복을 받으시는 오늘 귀한 추석명, 어, 구정명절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이번 설에는 죽은 자에게 제사 지내지 말고, 말이 손이 있어도 만지지 못하고 눈이 있어도 보지도 못하고 코가 있어도 냄새도 못 맡고 입이 있어도 말도 못하고 귀가 있어도 대화를 듣지 못하는 이런 사람의 손으로 만든 나무나 돌이나 우상에 절하지 말고 우리를 낳아주신 부모님이 살아계실 때 살아계실 때 공경하고 효도하고 부모님 살아계실 때 함께 구정 명절에 부모 형제들이 모여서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께 찬양하고 예배드리는 복된 가정 자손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구정명절 하루 앞두고 하나님께서 우리나라에 큰 복을 주시고 또 이 방송을 듣는 영혼과 또 그 가정에 복을 주시려고 하나님의 창조의 비밀을 말씀해 주시고 오로지 주 여호와 하나님을 섬겨 창조주를 섬겨서 창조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모든 복을 받을 수 있도록 이 명절에 복된 말씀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멘.
이 말씀을 지켜 죽은 우상에게 절하지 아니하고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며 예배드리는 귀한 복된 영혼 가정 되시기를 간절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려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